네, 안녕하세요. 리본공주의 마음입니다. 오늘은 완성품이 아니고 꽃 만든 과정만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용도로 쓸 수 있는 코사지고요. 오늘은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꽃이겠습니다. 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40mm로 가겠습니다. 40mm로 가고 이 꽃은 위에 꽃 부분이 4cm가 되겠습니다. 일단 이제 제가 커팅을 해놨고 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커팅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대각선으로 잘랐습니다. 꼭 여기 큰 꽃은 이제 5cm로 하시고 여기는 4cm로 40mm로 해서 가겠습니다. 이렇게 갈 거고요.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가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꽃잎 한 미완성으로 들어갈 텐데요. 만드는 것만 제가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완성이 아니니까는 조금 이제 편하게 갈 수 있겠죠. 밑에 이제 꽃은 밑에 1번 꽃은 지금 5장으로 만들었고요. 여기는 지금 4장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4장으로 했던 꽃잎을 가지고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이 만들어져 있는 꽃잎을 여기다가 열 처리를 해주세요. 이건 해주셔야 됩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찬찬히 보셔요. 이거 접는 방향이 달라집니다. 이거는 안쪽으로 접었는데 옆에 거는 바깥쪽으로 접습니다.
이렇게 접어줬어요. 오늘은 꽃잎만 하겠습니다. 반제품이에요. 완성 아닙니다. 이 완성품은 다음에 제가 시간을 별도로 내서 완성하도록 하고요. 오늘은 장미꽃 만드는 것만 제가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바깥쪽으로 접혀 있는 거를 이렇게 갖다 올렸습니다. 이렇게 올렸어요. 자세히 보십시오. 하나는 위에, 밑에 거는 바깥쪽으로 갔습니다. 밑바닥 쪽으로. 이렇게 갑니다. 이게 바깥쪽이에요. 여기는 이거 올랐습니다.
이렇게 왔습니다. 예, 여기 하나, 둘, 셋, 네 장이죠. 이걸 이쪽에 있던 거를 여기 위에다가 올리세요. 그러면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올라가고 위쪽에 거는 이쪽으로 가고, 방향이 두 개 다 같은 방향이 아니면 따로따로 가게 됩니다. 예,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한쪽 방향으로 잡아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끝 처리를 해주세요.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4장을 가지고 했죠? 4장을 했는데 여기다가 만일에 밑에 이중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은 밑에 꽃잎은 5장으로 해서 이렇게 올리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올리면 되겠고, 그렇지 않을 때는 그냥 한 개를 하고 싶다 그러시면 한 개를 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거는 이제 작은 송이고 이것도 좀 큰 송이. 이거 4송이에다가 이거는 3송이. 예, 다음에 이제 완성대에 이 장미로 가지고 다음에는 완성되어 있는 거를 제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기초 장미 만드는 법을 해봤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이쁜 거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